안녕하세요. 야진입니다. 너무 <laughs> 너무 너무 어색해. 일단 대가리를 박고 시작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길게 길게 영상 업로드를 안 하고 있었던 것 같아서 아, 나 대체 언제 유튜브 영상 마지막으로 올렸지? 하고 봤는데 제가 6월달에 마지막으로 올렸었더라고요. 근데 저한테 계속 DM이 오는 거예요. 하진님 영상 언제 올리세요? 자전거 접으셨나요? 뭐 이런 거 엄청 오는데 아, 내가 그렇게 영상 안 올린 지 오래됐다고? 하고 봤는데 진짜 진짜 오래되긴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 다시 유튜브 영상 열심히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아, 브이로그 언제 가서 찍고 어디 가서 뭐 찍고 이걸 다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문득 딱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대체 얘가 왜 잠수를 탔는지 사람들이 모르잖아. 그래서 지금부터 변명을 시작을 해볼 겁니다. 자, 첫 번째 변명. 왜 6월달에 마지막으로 영상을 올리고 자전거 영상은 하나도 없었냐? 일단 현대자동차 branded 콘텐츠를 하면서 그 기간이 있어가지고 자전거보다는 그 현대자동차 영상을 위주로 올렸던 게 맞고요. 그 이후로 이제 자전거 영상을 이제 신명나게 올려야지 이러고 있는데 날씨가 갑자기 확 더워지는 거예요. 제 체질상 제가 모든 걸 다 잘 처먹는 체질이긴 한데 더위를 진짜 그 중에서도 제일 잘 먹어요. 여름이랑 겨울에 꼭 무조건 이 둘 중에 한 계절에만 자전거를 타야 한다 하면은 저는 무조건 겨울에 탑니다. 여름 더위를 진짜 많이 먹는 체질이어서 막 눈앞이 시야가 흐려져서 아무것도 안 보이게 될 때도 있고요. 어지러워서 막 토한 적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사고가 크게 난 적이 딱 3번밖에 없어요. 자전거 타고. 근데 그 3번이 다 여름에 난 사고였습니다. 저는 여름에 자전거를 타지 않습니다. 그래서 6월달에 갑자기 날씨가 확 더워져가지고 자전거 영상을 못 찍고 있었다는 이런 첫 번째 변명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변명은 촬영을 같이 도와주는 승규라는 친구가 있잖아요. 그 친구가 이제 20살이 되고 대학을 가고 그러면서 저랑 스케줄 조절이 조금 살짝 많이 어려워졌어요. 이게 자전거 유튜브다 보니까 혼자 찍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주변에 그리고 촬영 도움 요청을 누구한테 드리기도 조금 애매한 상황이라서 그런 부분 때문에 영상을 못 찍고 있었다는 두 번째 변명이 있고요. 세 번째 변명은 제가 휴학을 때리고 회사를 들어갔습니다. 제가 얼마 전까지 회사를 다니고 있었어요. <laughs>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좀 모든 게 지치더라고요. 자전거를 타러 나가기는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되게 회사를 다니면서 모든 사람들을 좀 존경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진짜 존경스러운 사람이 회사 다니면서 육아하시는 분들, 아침에 헬스장 갔다가 출근하시는 분들, 정말 너무 존경스러워요. <laughs> 진짜 너무 힘들어요. 제가 그냥 정말 기계처럼 살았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회사 갔다가 다시 집에 와서 밥 먹고 트위치 키고 방송하고 자고, 일어나서 회사 가고 퇴근하고 <laughs> 밥 먹고 트위치 키고, 약간 이런 생활을 반복하다 보니까 뭐 자전거를 타러 가네 마네 그런 거 할 새도 없이 그냥 주말엔 자야 돼. 약간 그 정도로 바쁘게 살았다. 그런 세 번째 변명이 있었고요. 네 번째 변명은 좀 커요. 일단 이 네 번째 변명을 하기 전에 제가 보여드릴 게 하나 있어요. 제가 항상 자전거를 세워두는 데가 저희 집 공동 현관? 그쪽에 세워두잖아요.
있어야 할 곳에 있어야 될 게 없습니다. 이 그 무슨 소리냐면 자전거가 없어요. 자전거가 없다고요. <laughs> 자전거가 없어요.
이 뭔 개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냐. 자전거 유튜버가 <laughs> 자전거 없다는 게 말이 되냐. 8월 중후반쯤에 제가 집에서 막 롤을 하고 있었어요. 전기차, 응, 전기차 이러면서 롤을 하고 있었어요. 제 동생이 저 롤 하는 사이에 몰래 제 자전거를 훔쳐서 타고 나간 거예요. 제 자전거를요, 몰래 타고 나간 거예요. 그럼 오케이, 나간 것까진 그럴 수 있어. 몰랐어요. 근데 저 몰랐는데 게임하고 있는데 동생한테 전화 오더라고요. 그 호적메이트 이렇게 써있는 사람한테 전화가 와.
누나, 사실 내가 지금 누나 자전거를 훔쳐서 타고 나가서 지금 한강에 와 있는데,
어, 왜? 근데 너 왜 말도 없이 날 믿고 타고 나가냐?
아니 근데 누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누나 이제 사고가 났어.
이게 무슨 일인가 해가지고 <laughs> 일단 너 다친 데는 없냐 동생한테. 그랬더니 아, 동생 다친 데는 없다 이러더라고. <laughs> 이게 뭔 일이냐고 내가 물어봤거든. 자기가 내리막길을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맨날 다니는 길 중에 내리막길인데 바로 그 커브로 도는 길이 있어요. 근데 그 길에서 이렇게 다음이 그 커브니까 동생이 이렇게 속도를 브레이크 잡고 쭉쭉 줄이고 있었대요. 근데 그 뒤에 오던 아저씨가 속도를 안 줄이고 온 거야. 앞에서 속도를 줄였는데 그러고 와서 그냥 꼬라 박은 거예요, 뒤에서. 근데 그 아저씨가 막 너 새끼가 잘못한 거다. 너 지금 뭐 하는 거냐. 경찰 불러라. 경찰서로 갔대. 경찰 불러가지고 경찰이 이거는 아저씨가 잘못하신 거다. 그 아저씨가 뭐 자기가 처리해줄 테니까 뭐 자전거 수리비 나오면 불러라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이게 진짜 아우, 자전거 사고는요 여러분 아시죠? 사람이 다친 데가 없으면 자전거가 다치고 자전거가 다친 데가 없으면 사람이 다치잖아요. 이게 둘 중에 하나잖아요, 자전거 사고는. 그래요. 동생이 다친 데가 없었으면 제 자전거가 어떻게 됐겠어요. 박살이 난 거죠. 이제 왔는데 도장 까인 정도가 아니에요. 이 정도는 주주주주주 이렇게 베어있고 8월달에 사고 난 걸 아직도 지금 처리를 못 받고 11월달인데 아직도 처리를 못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웃기는 아저씨는 그래서 저도 제 자전거 지금 못 본 지 몇 달이 됐거든요. 자전거 하여간 바로 바로 자전거 가게에 그 보험 처리 접수를 맡겼어요. 그래서 그 아저씨한테 보험 처리 어떻게 하실 거냐.
자전거가 무슨 보험이 있냐. 자기가 수리비 뭐 30만 원 정도 주겠다.
30만 원 개뿌리고 견적서 떼다 보내드리겠다는 견적서에서 뭐 전손 처리 필요함 이러면서 100 얼마인가 300 얼마인가 그 나와서 내가 300 얼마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샵에서 300 얼마라고 말한 거잖아요. 그거를 갖다 보여드렸죠. 그때 뭐 말도 안 되는 수리비다. 자기는 이 돈 못 준다 이러는 거 갑자기. 지가 수리 맡기라고 지가 다 물어준다 그래놓고서 경찰서 앞에서 경찰 아저씨들 앞에서 그렇게 얘기해놓고서 자기는 보험 처리도 못하는 사정이 있고 뭐 그러면서 어쩌고저쩌고 막 그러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려도
아, 저 못한다, 못한다.
너무 짜증나가지고 저희 엄마가 이제 나서가지고 처리를 해주셨는데 그쪽 보험사도 좀 이상하고 그 아저씨 태도도 이상하고 사과를 안 해. 그러고 사과를 안 해요. 뭐 돈이 어쩌고저쩌고 이놈이 와서 박았네 어쩌고저쩌고 계속 그러고 좀 이상한 사람한테 잘못 걸렸어요. 하여간 뭐 정확히 제대로 저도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건 아는 상황이 아니어가지고 이게 잘 제대로 설명드리지 못하지만 이상한 놈한테 잘못 걸렸다. 근데 그거를 내가 사고 낸 것도 아니고 억울하게 동생이 사고를 내고 왔다 라는 정도만 그런 변명이 있습니다. 그 샵에서는 전손 처리를 추천을 해줬어요. 새로운 자전거를 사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러면 브이로그라도 찍지 그랬냐, 너 왜 여태까지 뭐 한 거냐. 네, 제가 퇴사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회사를 다니느냐고 바빠서 일상 브이로그도 찍기도 힘들었고, 그러고 자전거는 사고가 나서 없는 상황이다. 꼭 자전거가 아니어도 다른 유튜브 활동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유튜브에서만 제 소식이 안 들렸던 거지 트위치에서 야진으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트위치에서는 월, 화, 목, 일 일주일에 4번은 저를 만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저에 대한 소식이 정말 궁금하시다면 트위치로 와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고, 일단 자전거는 그렇게 없어서 자전거 브이로그를 찍는 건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아마 찍어도 이제 자전거 영상 돌아와도 새로운 자전거를 사는 <laughs> 브이로그가 되겠죠? 그래서 자전거 뭘 살지 지금 한창 고민 중에 있거든요. 댓글로 추천 많이 해주시고, 제가 트위치 주소도 영상에 남겨놓을 테니까 트위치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 유튜브도 현대자동차랑 branded 콘텐츠도 조금 몇 개 찍을 예정이고, 취미 부자 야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카테고리 자체를 제 유튜브 카테고리 자체를 조금 바꿔볼까 하는 고민도 조금 있습니다. 트위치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트위치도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다시 보기 느낌으로다가. 하여간 이야진은 잠수를 탄 게 아니고 이런 작은 일들이 있었다, 작고 큰 일들이 있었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 빠른 시일 내에 영상을 진짜 빠른 시일 내에 올릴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있어. 안녕.